오늘도 빠숑의 세상 답사기와 함께 빠숑의 재밌는 부동산 이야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요, 지난 10년간 경기도에서 상승률 35위 했던 남양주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남양주시가 좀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남양주시는요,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오늘 아마 한 1부 정도 하고 한 몇 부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 이야기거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지역이다. 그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갑자기 상승률 1, 2, 3, 4위 하다가 갑자기 35위로 내려온 이유는요, 남양주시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중에 한 분이 사는데 그분이 이렇게 페이스북에다가 남양주 좀 해달라고 해서 그냥 남양주 친구 좋은 게 뭡니까? 그래서 남양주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대략적인 얘기만 할 거고요. 좀 지역별로 구체적인 얘기는 따로 한번 시간을 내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시는요, 지난 10년 동안 35등 했습니다. 그러니까 10년 동안 상승률이요, 0.82%입니다. 인플레이션 감안했을 때 오르지 않은 거죠. 오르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된 거나 다름없는 것들이죠. 근데 재밌는 것들은 뭐냐면요, 시세는 오르지 않았지만 이 전세 시세는 올랐어요. 무려 95%. 그러니까 이제 경기도 내에서도요, 전세가 상승률은 3위입니다. 굉장히 재밌죠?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수요 대비 공급이 있는데 공급은 많았고 공급이 아마 다 새 아파트였을 겁니다. 그래서 헌 아파트보단 새 아파트가 비싸기 때문에 새 아파트가 많이 입주를 해서 거기 실수요로 들어오다 보니까 전세가는 많이 올라갔는데 매매가는 공급이 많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지 않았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의 변화율인데요. 남양주시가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움직임이 나쁘지 않아요. 한 달 동안에도요, 0.19% 올랐죠. 0.2% 올랐던 거죠. 다른 지역은 거의 다 마이너스로 많이 전환이 됐는데, 남양주는 아직도 마이너스 전환은 안 됐고 지금 강보합 정도 되고 있고요. 또 재밌는 것은 특히 전세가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들은 대부분 다 마이너스인데, 전세가, 그러니까 실거주 수요도 꾸준히 좀 유입되고 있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제가 다음에 분석해 드릴 때는 남양주 관련 기사도 좀 같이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 남양주는요, 서울서 가장 많이 이사간 지역 중에 하나였어요. 작년에 2018년도에. 아마 다산신도시 입주 때문에 그렇게 됐을 텐데, 그런 부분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양주의 시세는요, 중위권 정도 됩니다. 아직 평당 완벽하게 1,000만 원을 넘지는 않았고요. 새 아파트들만 1,000만 원이 넘었고, 기존 아파트들은 1,000만 원이 안 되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동이 많습니다. 왜냐면 남양주에 인구가 많기 때문에 동이 많고요. 그러니까 인구는 60만이 넘고 세대수가 20만이 넘기 때문에 지금까지 다루었던 지역 중에서는 가장 좀 동이 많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별내 신도시가 있는 별내동이 제일 비싸고요. 지금 입주를 시작한 다산동이 지금 그 다음입니다. 와부, 퇴계원면 등의 순인데요. 아마 별내하고 다산은요, 거의 가격이 같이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마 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오히려 다산이 더 시세가 높을 거고요. 왜냐하면 별내는 이제 입주한 지 꽤 됐고 다산은 이제 입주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을 좀 설명드리려고 지도를 캡처했는데 남양주의 단점이 분석하기에는 너무 넓어요. 그러니까 이제 각 동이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도 한 장으로 설명이 어렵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나눠서 다시 한번 좀 녹음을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별내동부터 화도까지 있는데요. 요 별내동부터 화도까지 아파트가 꽤 있고요. 특히 이제 그 아파트 중에서도 평당 1000만 원이 넘는 지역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근데 지금 남양주시의 시세를 이끌고 있는 거는요, 별내동하고 다산동입니다. 네, 별내신도시, 다산신도시가 거의 남양주 시세를 이끌고 있고 아마 기준가격이 되어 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세는 다산동, 다산신도시가 이끌고 있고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산 한양 수자인이 지금 한 1,900만원, 평당 1,900만원 정도 합니다. 이게 왕숙천 옆에 있어가지고요. 그러니까 다산 신도시에서는 제일 좋은 위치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별내동에서는 별내 아이파크 2차가 제일 비싼 아파트 중에 하나고요. 대부분 다 10년차 미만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10년이 더 넘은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기존 아파트들인데 보통 도농동이나 와부나 이런 데 있는 지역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새 아파트다. 제가 아까 전세 시세가 많이 올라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새 아파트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북쪽에 진접읍이 있습니다. 여기도 택지개발 지구고요. 진접읍 같은 경우는 일단은 교통이 좀 취약하죠. 이 도로망밖에 없었으니까. 근데 지금 진접읍의 호재가 뭐가 있죠? 네, 4호선이 연장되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도 전철 역세권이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굉장히 저렴한 지역이었지만 4호선이 개통이 되게 되면은 한번 이제 조금 가격이 좀 오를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별내면이 있는데 별내면이 별내 신도시가 아니에요. 별내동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별내동이 있습니다. 요 밑에 지역에 별내동이 있는 지역, 별내역에 있는 이 경춘선 별내역이 있는 쪽이 네, 별내 신도시고요. 택지개발지구입니다. 굉장히 크고요. 밑에 갈매동은 구리고요. 이쪽에 중계하계는 노원구죠. 산이기 때문에 보이진 않지만 바로 인접해 있다는 것들이고요. 이 별내 신도시가 개발되기 전까지는 퇴계원이 되게 좋은 지역이었었는데 지금 별내 신도시가 지금 전반적으로 입지 완성적인 측면에서는 그래도 남양주에서는 제일 완성도가 높은 지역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별내 신도시만 갖고 따로 한 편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지역에 다산동이 있다. 다산신도시.
아까 이제 퇴계원면 다산신도시 이렇게 생겼죠. 예, 그리고 왼쪽으로 이쪽에 이제 이게 그 경춘고속도로입니다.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인데 거기를 따라서 그 금곡동, 평내동, 호평동 이거 다 택지개발지구거든요. 요 지역들도 아파트가 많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요. 맨 동쪽에 여기 평내 호평이 여기죠. 화도읍이 있습니다. 지금 마석이라고 하면 되잖아요. 마석까지 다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뭐 진접, 별내, 뭐 퇴계원, 다산, 금곡, 뭐 평내, 호평, 화도까지는요 다 택지개발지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진접만 빼고 나머지 다 평당 1,000만 원 이상 아파트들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제 택지개발지구다. 그래서 일단은 택지개발지구 아파트들은 평당 1,000만 원이 넘었고 기존 나홀로 아파트들만 지금 평당 1,000만 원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진접읍이 좀 상대적으로 싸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4호선이 연장되게 되면요, 진접읍도 아마 평당 1,000만 원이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화도읍 같은 경우는요, 마석이라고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GTX-B 노선이 확정은 안 됐는데 확정이 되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가장 서울서 먼 지역이었었는데 화도읍조차도 한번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지역이 되는 것들이죠. 예, 일단 그 정도로 좀, 근데 확정이 아직 안 됐습니다. 남양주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남양주에서 가장 관심 있게 지금 보셔야 될 지역은요, 지금 현재 입장에서 보면 다산신도시입니다. 지금 계속 청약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분양을 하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고, 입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동안 남양주의 시세를 이끌 지역들, 관심을 이끌 지역은 다산신도시고요. 아마 이 다산신도시의 시세가 남양주 전체의 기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별내 신도시보다도 다산신도시를 더 집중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도 전철이 이제 아까 그 별내까지 간다고 하는 그 8호선 연장선이 다산신도시를 지나가고요. 그래서 이제 계속 교통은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그 제3기 신도시 발표를 했잖아요. 바로 요 다산신도시 북쪽입니다. 이제 왕숙 신도시라고 하는데, 그것까지 되게 되면 다산신도시는 배후 소재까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입지가 되는 것들이고요. 나중에 다산신도시 따로 말씀을 드릴 텐데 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약 경쟁률이 뭐 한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이제 아주 폭발적으로 프리미엄이 많이 붙지는 않았지만 실거주 수요가 꾸준히 좀 들어가기에는 적당한 경쟁률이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산 신도시를 좀 확대하게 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왕숙천이라는 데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 도농동 통해서 한 이렇게 경춘선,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관통해서 8호선 연장선이 지나갈 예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경쟁자는 이제 별내 신도시죠. 워낙 이제 여기는 거의 다 입주를 했고, 지금 별내역 앞에가 지금 제일 좋은 입지인데, 여기만 지금 이제 원래 여기는 이제 메가보시티라 그래서 대규모 상업시설 개발 계획이 있었는데요. 그게 좀 거의 좀 무산이 돼가지고 지금 거의 나홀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마 여기 별내역 앞에 이제 그 상업시설까지만 개발되면 완성도가 가장 있는 신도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별내역 같은 경우는 8호선 연장이 되게 되면 여기가 종점이거든요. 여기서 잠실까지 갈 수 있는 전철역이 생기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또 별내 신도시를 다 한 차원 더 높이는 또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산신도시, 그다음에 별내신도시 순으로 관심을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인구수는 좀 68만 명입니다. 68만 명이라고 하면은 보통 서울의 인구수를 보시면은 이제 아실 텐데요. 한 개 구가 보통 30만 명 전후예요. 그러면은 두 개 구가 생길 수 있는 인구이기 때문에 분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왕숙 신도시까지 다 입주를 하게 되면은 100만이 넘을 것 같겠죠? 그렇게 되면 광역시 조건이 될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세대수도 26만 세대입니다. 굉장히 큰 세대수고요. 그래서 일단은 남양주시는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인구나 세대수 측면에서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지역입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남양주시의 모든 지역, 모든 아파트들이 다 똑같은 비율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분명히 우열 관계가 생길 겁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아무튼 분구가 될 것이기 때문에 분구가 됐을 때도 중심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어디가 될 것인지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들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에 결론입니다. 남양주시는 광역시급 규모가 될 것이고요. 그거는 뭐 팩트입니다. 그리고 교통과 새 주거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것들로 인해서 인구가 훨씬 더 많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단점이 뭐냐면요. 일자리가 없어요. 대부분 뭐 구리시나 주변에 있는 지역으로 출퇴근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서울로도 많이 출퇴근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왕숙 신도시 개발할 때는 판교 신도시급으로 일자리를 많이 넣어주겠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일단 들어올 기업체들을 일단 선정을 해야 되는데 어떤 기업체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판교 같은 경우는 IT 기업이 이미 확정이 돼 있었는데 남양주 같은 경우는 어떤 기업들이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적극적으로 좀 기업 유치에 힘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남양주의 향후 프리미엄을 나누는 기준이 될 텐데 그것은 일자리가 될 것 같고요. 남양주 자체 일자리 근처이거나 아니면은 서울이나 주변 일자리까지 가기 좋은 위치들이 아마 가장 좋은 입지가 될 겁니다. 그거 가지고 한번 향후 남양주시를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남양주에 대한 과거, 현재, 미래 얘기는 수도권 알짜 부동산 답사기 남양주 편에 잘 있으니까요. 아마 남양주시를 이렇게 두껍게 쓴 책은 여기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작년에 나왔던 서울이 아니어도 오를 곳은 오른다에서도 남양주를 굉장히 많이 써놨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주변 분들에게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이 좋다고 혼자 말고 계시면 안 됩니다. 주변 분들과 나누셔야 돼요. 그래야 복을 받습니다. 예, 아무 때나 올리겠습니다. 아무 때나 틀어놔 주세요. 고맙습니다.